안녕하세요. 집을 중개하는 여자 집중녀입니다. 오늘도 우리 여러분들의 발걸음을 대신해서 정직한 매물만 알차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경상남도 남해군 창선면 지족리에 위치하고 있는 바다와 바로 맞닿아 있는 영구적인 바다 전망 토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토지 같은 경우 남서향으로 건축물을 지을 수 있어 멋진 선셋을 매일 원없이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지족항까지는 차량으로 이 분 정도 걸립니다. 전원주택 지을 토지로도 상당히 멋지지만 펜션 부지로도 아주 좋은 매물이기 때문에 펜션 부지 또는 전원주택 부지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영상을 보시면 바다와 맞닿아 있는 곳에 석축을 아주 잘 쌓아 놓았기 때문에 토목공사비가 추가로 많이 들지는 않겠더라고요. 이 차선 도로도 아주 잘 접하고 있어서 차량 진입도 상당히 용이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이번 매물의 경계 및 매물 정보 먼저 살펴보신 후에 현장 영상을 통해서 조금 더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매물의 경계입니다. 두 개의 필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총 면적은 오백삼 평입니다. 옆쪽으로 구거가 제법 넓게 접하고 있기 때문에 구거를 잘 활용하셔서 땅의 활용도를 조금 더 높일 수 있겠습니다. 이번 매물의 매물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매물의 지목은 전과 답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전이 칠백삼십오 제곱미터, 답이 구백이십칠 제곱미터로 총 천육백육십이 제곱미터입니다. 평수로 오백삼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환경보전지역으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 이하, 용적률 팔십 퍼센트 이하로 건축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다만 건축을 하실 때 건축물의 높이 제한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전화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 도와드릴게요. 현장 영상으로 넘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위쪽으로는 이 차선 해안도로가 아주 잘 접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가드레일 옆쪽으로도 약간의 공터가 있기 때문에 차량 진입 시 용이하겠습니다. 토지의 위쪽보다는 아래쪽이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옆쪽에 구거를 따라 쭉 내려오시면 이렇게 반짝이는 바다가 바로 맞이해 주는데요. 바다 풍경은 정말 말할 것도 없이 너무 멋있죠.
석축 아래쪽으로 깨끗한 바닷물이 일렁이고 있는데요. 석축은 또 얼마나 잘 쌓아놨는지 빈틈이 없었습니다. 구거 부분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구거를 잘만 활용하신다면 이번 토지의 활용도가 높아지겠습니다. 석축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서 걸어보겠습니다. 잔잔한 바닷물이 일렁이며 큰 파도가 치는 곳은 아니라고 합니다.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시멘길은 옆 토지 지주분의 토지이기 때문에 이 시멘길을 통해서는 이번 토지로 들어올 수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확 트인 영구적인 바다 전망을 가지고 있는 펜션 부지 또는 전원주택 부지를 살펴보셨는데요. 곧이어 이번 매물의 매매가 알려드립니다. 이번 매물의 매매가는 평당 백만 원으로 총 오억 삼백만 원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번 매물은 자연환경보전지역이라 건축물의 높이 제한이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전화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 도와드릴게요. 바다와 바로 맞닿아 있는 정말 멋진 토지 위로 펜션이나 전원주택 지으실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실제로 보시면 더 기가 막힌 뷰를 자랑하며 일몰은 말문이 턱 막힐 정도로 멋진 곳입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좌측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